안녕하세요. 살까말까 고민하는 분들의 가정지킴이 이쌤, 가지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부는 무엇으로 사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결혼 생활을 해서 살면서 1년, 2년, 5년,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이런 세월을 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은 좀 어떠세요? 네, 이런저런 각 가정마다 생각이 다 각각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가정은 네, 지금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사람이랑 결혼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시간이 가면서 처음에는 그런 생각도 했는데 지금 가면서는 점점 잘 맞고 좋아지고 있어요. 결혼 잘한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경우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또 아니면 1, 2년에서 10년, 20년, 30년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10년이다. 그러면 그 10년 안에 사는 동안에도 또 그런저런 생각들이 오가면서 살기도 할 것입니다. 연애 때 대부분 서로 배려를 하고 잘 해주려고 하지요. 그리고 좋은 것들을 많이 보여주게 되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면 어떻게 보면 그의 좋은 면과 또 그렇지 않은 면들을 다 볼 수 있게 돼서 어떤 경우에는 그걸 통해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라고 알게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실망을 하게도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살다 보면 어차피 남편이든 아내든 100% 내지는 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부족한 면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또 좋은 면들도 있고 이런 면들이 다 섞여서 나오는 게 부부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30%나 되는 사람들이 이혼을 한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 결혼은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우리는 이혼하지 않을 거야. 지금처럼 살면 우리는 끝까지 행복하게 잘 살 거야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결혼을 하는 것이죠. 상담소에 오셔서 이야기하시는 분들 중에 젊은 분들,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이 특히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사람이 달라졌어요.
연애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잘해줬는데 결혼하고 나서 사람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속았어요. 결혼을 잘못한 것 같아요. 이러면서 굉장히 실망한 듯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아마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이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분명히 두 사람 사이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오는 여러 가지 사회적인 환경과 양가에 대한 부분들, 또 직장에 대한 부분, 경제적인 부분, 자녀 양육과 맞벌이라든지 또 어떤 살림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본 부분들이 없다고 한다면 그 건건이 나름대로 갈등을 겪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그런 부분에서 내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결혼을 잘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실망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어느 가정이나 결혼을 하게 되면 이러한 일들로 인하여 또 좋은 일도 생기고 안 좋은 일도 생기고 이것은 어느 집이나 다 똑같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사회적인 신분이 어떻든지 간에, 많이 배우고 안 배웠든지 간에, 아니면 돈이 많던 돈이 적던 그거는 떠나서 어느 집이나 다 있을 수 있는 사실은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합의를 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노력하며 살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초점을 맞추어서 생각을 하고 좀 살아봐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살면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상대가 힘들 때는 건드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부는 무엇으로 사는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서 왜 상대가 힘들 때는 건드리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쉽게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부가 사는 가장 좋은 애틋한 마음이 들 때가 언제냐 하면 서로가 환경이나 여러 가지가 좋을 때가 아니에요. 상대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상대 배우자가 어떻게 해주느냐가 그게 부부 사이에 어떤 사람과도 공유할 수 없는 그러한 추억이 되어서 부부가 티그럭태그럭 하면서 살지만은 그때 그 추억을 가지고 평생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을 인사처럼 많이 하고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특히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결혼시켜 놓고 정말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요게 부모님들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또 본인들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요, 살면서 별별 일이 다 있잖아요. 그거는 부모님이 원해서가 아니라 또 당사자가 원해서가 아니라 살다 보면 이런저런 직장 문제, 또 건강 문제, 또 자녀 문제, 또 경제 문제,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앞에 여러 가지가 다가오는데, 그때 정말로 상대를 힘들 때 건드리지 않는가? 그때에 막 무시하고 멸시하는 말을 하고 후회하는 말을 하고 해서 상처를 더 크게 만들어 버린다고 한다면 살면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힘들 때 꺼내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없는 거죠. 그런데 정말 힘든 상황이 놓여 있을 때 어느 누구도 해줄 수 없는 것을 배우자가 만약에 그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한다면 가끔가다 싸우기도 하고 티그럭태그럭 하기도 하지만 그때 그 추억을 가지고 평생토록 그들은 이제 살아내는 힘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힘들 때 야, 이거 뭐 내가 결혼 잘못한 거 아니야 하면서 상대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기보다는 이때야말로 우리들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좋은 여러분들의 추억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TV 프로에 보면 그 부부들이 나와서 토크하는 그러한 프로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제 단편적으로 보면 야, 어떻게 저렇게 싸우면서 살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싸우는 그러한 부부들을 봅니다. 그러나 또 좀 더 보다 보면 그들만의 특별한 어떤 고비를 넘긴 그러한 사연들이 있어서 아, 저 사람들이 저것 때문에 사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이제 나이를 이 정도 먹고 나니까 피식하고 웃음이 나오게 되기도 합니다. 저도 사실은 그러한 사연이 있습니다. 옛날에 건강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한 9살 그때쯤인가, 그때에 그 엄마가 밥을 하시는데 그 뒤에서 제가 불을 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제가 무릎이 너무 아파서 주저앉으면서 제가 무릎이 너무 아프다고 그러면서 운 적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힘들고 누가 아프다고 뭐 병원을 가고 그러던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을 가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게 계속 아픈 게 아니라 가끔 아프다가 또 멀쩡하고 또 가끔 무릎이 아프다가 멀쩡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병원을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끔 가다가 이제 시골에 신년이 되면 무면허 침 놓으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동네 분들을 사랑방에다가 모아놓고 여기저기 이렇게 침을 놔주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어른들이 가셔가지고 침을 맞을 때 제가 엄마 따라서 가서 이제 침을 맞았습니다. 그때 거기 주변에 계셨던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어린애가 웬 신경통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아, 뭐 이런 신경통이다 뭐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런가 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제 20살쯤 돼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됐는데요. 그때에 음식을 잘못 먹은 것 때문에 체해서 굉장히 오랫도록 그 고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몸이 점점점 안 좋아지고 그래서 나중에는 잘 걷지도 못하게 될 정도까지 됐어요. 그제서야 병원을 다니기 시작을 했는데 여기저기 다 다녀봐도 실제적으로 그걸 고칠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병명이 뭐였었느냐 하면 병원에 가서 내린 병명은 신경성 류마티스 관절염이다 라고 하는 병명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병원에서 준 게 진통제 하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수건으로 찜질하는 거, 이 두 가지를 가르쳐 줬는데요. 그 제 어린 생각에 진통제를 계속 먹다 보면 나중에는 약을 먹는 그 알이 점점 점점 많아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 먹는 거를 포기하고 이제 무릎이 쑤시거나 아프게 되면 뜨거운 물로 찜질을 해서 그 무릎이나 발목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빨갛게 살이 익을 정도가 되면 그때서야 이제 통증이 멎으면 그때서야 이제 잠을 자거나 하는 그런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서울에서 이제 직장 생활을 했는데 직장 생활도 못하고 집에 내려와서 있다가 나중에는 그냥 방에서 누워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바깥 출입도 잘 못하고요. 그리고 누워서 밥을 먹고 누워서 세수를 하고, 그런데 한날은 세수를 하는데 그 코에서 피가 나오는데 그냥 막 피 덩어리가 울컥울컥 하고 나오더라고요. 지금도 저는 의학적으로 그게 왜 그랬는지 그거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때에 제가 나이도 20살밖에 안 됐는데 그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아, 사람이 죽는다더니 이렇게 죽는 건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무서워했는데, 그 일 이후로 이제 집에서 뭐 산에 가서 이런 약초 저런 약초 막 이런 거 뜯어다가 닭하고 삶아서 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랬는지 그래도 어느 정도 걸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1시간 이상 걸으면 안 돼요. 그냥 1시간 이내에 살짝살짝 걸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등산을 가거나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심조심하고 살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랑 결혼했습니다. 근데 남편이 이러더라고요. 결혼하니까 여기는 무슨 무슨 시장이야 그러면서 그 시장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서 한 바퀴 돌고 왔는데 그날 밤새도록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를 몇 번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는 결혼할 때 곤로를 해갔어요. 지금은 뭐 인덕션을 해간다 그러겠지만 그때 당시는 곤로를 해갔는데, 그 곤로에다가 이제 이렇게 대야 같은 걸 놓고 이제 물을 끓여 가지고, 그래서 그걸로 수건을 짜서 그 다음에 제 무릎에다가 올려주고 제가 잘 때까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게 쑤시고 아프니까 저는 이제 누워 있고 남편은 이제 그걸 물을 끓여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하다가 눈을 뜨고 봤어요. 그랬더니 손이 새빨갛게 익었어요. 네. 그 뜨거운 수건을 물에서 꺼내서 그걸 짜가지고 제 무릎에다가 얹어준 거예요. 그래서 제 무릎이 빨갛게, 복숭아뼈가 빨갛게 익어지면 이제 통증을 못 느끼고 자게 되는데, 그 수건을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짰다가 이걸 반복을 하다 보니까 손이 새빨갛게 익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거를 몇 번씩 계속 했던 거예요. 그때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남자가 다 있구나. 내가 이 남자랑 산다고 한다면 내가 이 남자의 인생을 한번 바꿔줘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도 사실은 고등학교를 나왔고요. 우리 남편도 가정사정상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근데 둘 다 공부를 하고 싶은 생각은 굉장히 있었는데 가정 환경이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서로 대학교를 보내주기로. 그래서 그 사건 이후로 이렇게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지만 제 마음속에는 그 사건이 굉장히 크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또 웬만한 어떠한 갈등이 생기더라도 그게 또 용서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우리 남편과 제가 그 다음에 공부를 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울 때 싸우지 마시고 이런 좋은 추억들을 하나씩 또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 평생에 쓸 수 있는 어마어마한, 예를 들어서 쓸 수 있는 돈을 은행에 저금을 해놓았다고 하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그렇듯이 여러분들도 좋은 추억 하나씩 여러분들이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이런 추억 하나씩 만들어서 여러분들 사신다고 한다면 평생에 여러분들 가정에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어도 다 얼마든지 이겨나가고 살 수 있는 놀라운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부부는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